이렇게로만
네. 채팅창에
볼 수 있는 거야?
아니, 그 저기 대회 룰 거의 맨 밑에 사진 보면 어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저렇게도 볼 수 있어.
저희 할랄님 옵저버로 올려주셨나요? 할랄님 어디 계시죠?
들어오셨나요?
초대, 초대 혹시
옆에 일, 이, 삼, 사, 오 받고 싶은데.
친추를 아직 안 받으셔서 물어보려고 했는데.
아, 아 이슬이가 친구 추가를 해줄 거라서 할랄님
하나만
네.
그 이슬이가 초대해드릴 겁니다. 할당되지 않음에 있으시다고 하네요. 밑에 저희 옵저버 밑에
십육 팀도 세 보인다.
십육?
할당 어
응.
아.
할당되지 않음에 있으신데
십육이
네.
이슬씨 그거 보시고 네 옮겨주시면
옮겨드렸습니다. 네.
주아 언니네도 세 보이고.
됩니다. 자, 여덟 시에 여러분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 남았네.
이슬씨 어떻게 준비 잘 하셨나요?
어, 저 진짜 너무 떨려요.
오 분 안에 오는 거야? 쟤 친추, 친추 안 돼 있어?
어떡하죠?
친추라도
<laughs> 열심히 준비하긴 했는데 제가 잘할 수 있을지 잘
라핌이요?
이거 아니야?
모르겠습니다.
라핌 초대하긴 했어.
자, 다들 빠르게
화장실 다녀온다 그랬는데?
딱 화장실
맞아, 맞아.
세상 최강울리님
땀 닦을 거야.
화장실
아니,
별풍선 한 개 감사하구리.
다녀오시면 됩니다.
집이, 집이 백 평인가 봐.
팀원 방송 틀어놔도 되냐고 하시는데 어, 틀어놓으셔도 됩니다.
전자녀 끄고 채팅창도 끄시고.
그거는 본인 각자 재량이라고
전자니 어떻게 끔? 나 왜, 왜 울려?
생각합니다.
그거, 그거, 그건 되는데?
뭐 문제가 되지 않는 부분이기
안 돼?
아프리카 도우미로 하는 거 아니야?
때문에 저희 중계만
어, 맞아.
근데 왜 울려?
화난 게 아니라 아까 왔어.
그거 껐어?
어, 다 옆에 끄고 있는데. 아, 다른 데도 다 꺼야 되나? 다른 화면도?
다른 데 다 꺼야지.
보는 거를
너 투컴이야?
아니, 원컴.
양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잠시만요. 버퍼가 또 걸린다고 하는데
잠시만.
어.
어, 저희 지금 옵저빙 그 디스코드 화면 공유 때문에 그런 것 같죠?
다른 건,
아.
잠시만요.
네.
이거는 전혀 예상이 없던 건데.
<laughs>
지금도 혹시 버퍼가 걸릴까요?
어머라.
세상 최강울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하구리.
네, 조용히 응, 대회다, 이제.
아니, 수호씨.
미니.
응?
네네네.
어?
컴퓨터 대체 어떤 거
우리 강아지 불렀는데?
아, 그래?
와봐. 미니야.
아니,
강아지예요? 아, 약 먹어야겠다.
미니. 미니.
아, 동네 비가 지금 너무 많이 오고 있어 가지고 인터넷 좀 끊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더워.
음, 알림.
아이고야. 우리 집 강아지 왜 두 마리잖아. 코코, 미니.
아, 저는 자아 없이 움직이겠습니다. 저는 그냥
응.
어, 자, 자 없다고 하긴 하더라도.
키보드 누르는 기계인 걸로. 맞아요, 맞아요.
나 진짜 여덟 시 시작하나?
어, 맞아. 어, 근데 왜 안 되냐?
와, 뭐가 안 돼?
알람이 왜 울려? 이거 여긴가? 이건가? 이렇게?
바보. 아, 맞아. 그거, <laughs> 개구리. 미니야 이랬는데 개구리가, 어? 어?
아, 나 부르는 줄 설정하고 있어서.
은댕 누나인 거는 알고 있고 유나님은 어떻게 되시죠?
뭘?
뭐요?
나이요.
저요. 저 개구리랑 동갑이에요.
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냥 그냥 저 그냥 막 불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똑같이.
응, 그래, 그래. 어이, 어이, 알았어, 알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누나.
<laughs> 어이, 어이.
어이, 어이?
누나는 아니 <laughs> 은댕 누나는 아까부터 그냥 널 아, 놓고 있었잖아 자연스럽게.
어이.
<laughs> 지켰네.
<laughs>
<laughs>
들켰다라고 하기엔 딱히 숨기지도 않았지, 그치?
음, 음, 시끄러. 집중해.
음, 네.
음, 개구리, 음. 네, 네, 하지 마.
네.
불편해.
어, 빅스비인가 방금 뭐지?
네.
어,
너무 웃기고.
개구라 너가 날 써야 돼.
응, 아까처럼 써볼게.
응?
음.
개구라, 너 뭐 먹고 있어?
젤리 먹고 있는데?
그렇구만.
음,
나도 하나만 먹어야겠다.
아, 당
배고프다.
아,
젤리.
떨어져서.
미라마?
응.
미라마? 피티에스디 좀 오는데. <laughs>
두들겨 맞았잖아.
어제 우리 그냥 범의 아가리로 들어와가지고 그냥
음, 두들겨 맞아가지고.
삼각도 아니었어. 그거 나중에 다 이거 돌려본 나중에 다시 보기 돌려보면서 보니까.